군이 십이 삼 비상계엄을 앞두고 시체를 담는 종이관 대량 구매를 타진하고 시신을 임시 보관하는 영현백은 삼천 개 넘게 실제로 구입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수첩엔 계엄 직후 정치인과 판사 등을 수거해 사살하려 했던 걸로 보이는 내용들이 적혀 있었는데요. 수천 구의 시신이 발생할 상황에 대비했던 건 아닌지 수사가 시급해 보입니다.
골판지를 접어 만든 종이관입니다. 지난해 팔월 이십이일 이군단 사령부 소속 군무원이 서울의 종이관 제조업체에 연락을 했습니다. 군부대에서 근무 중인데 영현, 즉 시신이동 보관업체를 알아보고 있다며 제작 소요 시간은 물론 한 번에 몇 개까지 운송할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. 그러면서 사망자가 예를 들어 삼천 개가 필요하다면 어떻겠냐고 말을 꺼낸 뒤 종이관 천 개를 구매할 경우 가격이 얼마냐고 구체적으로 문의했습니다. 평소 보유량의 두 배 가까운 삼천백십사 개를 갑자기 구입한 건데 엠비씨가 기록을 확인한 이천이십일 년 이후 육군이 이렇게 많은 영현백을 보유한 적은 없었습니다.